네, 이번에는 이 특이한 모양의 적분을 구하려고 합니다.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? 네, 확률과 통계에서 이 정규분포의 면적을 구할 때 종종 등장했었는데요. 요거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이거를 바로 구할 순 없고요. 어, 이중적분을 통해서 이제 할 겁니다. 그래서 이 i는 이런 꼴의 이중적분을 할 건데요. 자, 이게 뭘 뜻하냐면 이변수 함수 에프엑스와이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과 xy 평면 사이에 둘러싸인 부피를 나타낸 겁니다. 정의역이 xy 평면이고 그 다음에 높이가 이 함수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회적으로 이 적분 값을 구할 겁니다. 여기서 이 부피를 두 가지 방식으로 구할 건데요. 첫 번째는 정의역이 정사각형일 때 대응하는 부피를 이제 구할 건데요. 이 정사각형 크기를 처음에는 길이가 이짜리, 그 다음에 길이가 사짜리 점점 키워서 극한을 씌우면 엑스와이 평면을 다 커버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식은 정의역이 원의 내부일 때 대응하는 부피를 구할 거고, 반지름의 길이가 일, 이, 뭐 점점 키워서 반지름의 길이를 극한으로 보내면은 엑스와이 평면을 다 덮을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방법을 비교해서 구할 겁니다. 자, 이제 i를 정의역이 정사각형일 때 대응하는 부피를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. 원래 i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알투 대신에 limit 정사각형 길이 a가 무한대로 갔을 때 이중적분, 그 다음에 정사각형에 해당하는 영역 디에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리고 dA 이렇게 할 겁니다. 여기서 단 디에이는 이런 모양의 정사각형 내부의 영역이라고 할게요. 자, 그러면 이 이중적분을 바로 구하지 못하기 때문에 xy 구간을 이용해서 이제 구해 볼 겁니다. 그래서 limit a가 이제 무한대로 갔을 때 마이너스 a에서부터 a 똑같이 해주고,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해주고 dx dy 이렇게 이제 나타낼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x에 대해서 적분을 먼저 해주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y에 대해서 적분을 해주고, 그 다음에 극한을 씌워달라 이 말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x에 대해서 이제 적분하는 건데 y제곱은 이 상수 취급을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이 물결 표시는 e의 마이너스 y제곱을 상수 취급을 해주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 x에 대해서 적분해주면 된다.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러면 다시 합체시키면 이게 마이너스 a, a, dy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 부분은 또 y 입장에서는 상수 취급이죠. 그래서 요거를 다시 나타내면은 얘를 앞으로 빼주면 integral 마이너스 a, a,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x 제곱하고 그 다음에 남은 거 마이너스 a, a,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y 제곱 dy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런데 이 왼쪽에 있는 이 수하고 오른쪽에 있는 이 수는 문자만 다를 뿐 같은 값이겠죠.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y 대신에 x, 얘도 그냥 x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limit를 이 각각 씌워주고 싶은데 어, 함부로 줄 순 없죠. 저희 극한의 성질에서 두 개의 극한이 존재할 때 이렇게 줄 수 있는 건데 이거 두 개는 극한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limit 마이너스 a, a, e의 마이너스 x제곱 dx 해주고 똑같은 거 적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똑같은 게 두 개 있는 거니까 그냥 제곱으로 표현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이 limit를 a가 무한대로 갔을 때, 자, 이거를 요렇게 마치 대입하듯이 넣어주고 마이너스 x제곱 dx, 그 다음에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무조건 넣어줄 수 있는 건 아니고 이 e의 마이너스 제곱이 y축 대칭이기 때문에 넣어줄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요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하고 좀 유사해졌죠. 예, 일단은 이렇게 남겨둘게요. 그래서 나머지는 지우고요. 값은 이렇게 나온다 라고 저희가 알 수 있었고요. 자, 이제 이 i를 원을 이용해서 구해보겠습니다. 자, 이것도 다르게 쓰면은 limit, 어, 이제 반지름 a 값이라고 할게요. 반지름이 무한대로 갔을 때, 그리고 원의 내부를 dA 라고 해두고 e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 다음에 dA, 이 영역에 대해서 적분해달라 이 말입니다. 그 다음에 디에이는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a인 원의 내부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의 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이거 대신에 마이너스 r의 제곱이라고 표현해도 괜찮죠. 그 다음에 아까처럼 이 x, y에 대해서 나타내고 싶은데 이거는 그렇게 나타낼 수는 없고요. 극좌표를 이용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극좌표라고 하면은 r하고 세타에 대해서 어, 구간을 설정해 놓는 건데요. 그 얘는 아까처럼 간단하게 dx, dy 이렇게 바로 적을 수는 없고요. 영에서 이 파이 이 각도의 변환, 그 다음에 반지름은 영에서 a까지 라고 설정해주고 마이너스 r의 제곱 이거는 똑같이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r을 하나 더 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dr d세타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. 극좌표를 계산할 때는 아까랑 조금 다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우리가 하는 것처럼 계산해 주면 되는데요. 이 물결 친 것만 먼저 계산해 보면, 자, 얘는 r에 대해서 이제 적분하는 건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 e의 마이너스 r 제곱 원시함수고, 자, 이거를 영하고 a에 대해서 적분을 해주면 남는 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e의 마이너스 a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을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이거 대신에 이거를 여기 가운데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세타에 대해서 적분하는 건데 지금 안에 있는 건 세타가 없죠. 그래서 이 상수 취급을 해주면 그냥 이 파이를 그냥 곱해주면 되겠죠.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연산해주면 그 마이너스 파이가 나오겠죠. 그 다음에 당겨주고 자, 그 다음에 a가 이제 무한대로 가면은 이쪽 부분이 영으로 가겠죠. 그래서 남는 거는 파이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중간 과정 생략하고 이제 파이를 끌어와 주면은 둘 다 이거는 i로 같죠. 그러면 제곱해서 파이라는 말이니까, 그리고 이 함수 값이 양수만 나오기 때문에 원래 값은 루트 파이라고 적을 수 있겠네요. 네, 오늘은 이 특이적분에 대해서 하나 다뤄봤고요. 다음에도 재밌는 문제로 찾아오겠습니다. 끝!